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분석해볼 종목 이 세원이앤씨 종목인데 최근 이 배임 혐의 고발장 소식과 함께 하한가를 맞은 종목이죠. 배경 좀 살펴보면 이 세원이앤씨의 현 이 경영진에 대해서 배임 혐의 이 고발장이 접수되었다라는 썰이 돌면서 이 한국거래소 측에서 이 조회 공시 요구를 했는데 이 금일 오늘 이 세원이앤씨 측에서 이 배임 혐의에 대해서 서울 남부지검에 사건 접수가 된 게 맞다라고 이 공시로 밝히면서 지금 현재 하한가를 맞은 모습입니다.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이 배임에 대해서 혐의만으로 조사를 진행하고 있는 건데 실제 이 배임 혐의가 발견된다라고 하면은 이 거래 정지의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매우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이 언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 아니면은 뭐 정지 안 될지 조금 더 홀딩해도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영상으로 이 고민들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세원이앤씨 관련된 주요 이슈들 어떤 내용인지 먼저 이 팩트 체크부터 해보고요. 앞으로 이 세원이앤씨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요. 혹시 지금 좀 바빠서 영상을 끝까지 보기 힘들다, 나는 이 세원이앤씨 매매 전략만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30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7대 증권사 보고서에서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주가 분석 및 매매 전략집 무료로 공개하겠습니다. 바로 내용 살펴보면 재무 상태와 성장성 같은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 수급량과 매물대 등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까지 모두 정리해놨고 아직 시장에 발표되지 않은 미공개 재료 및 일정 그리고 목표 주가 및 매매 전략까지 전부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이나 또는 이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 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오랜 시간 공들여 만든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는 만큼 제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필요하신 종목에 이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른 유튜버들 보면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알려주겠다, 혹은 뭐 한 달에 이 100억을 벌게 해주겠다, 이런 허무맹랑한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데 저는 그런 근거 없는 허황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7대 증권사에서 나온 보고서 일일이 제가 확인해서 이 핵심만 딱 추리고 기업 이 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 딱 정리한 정확한 이 팩트를 기반으로 만든 자료입니다. 저는 이 팩트에 기반한 자료만 저희 구독자 분들께 이 보답의 의미로 보내드리는 거고, 자료 받아서 직접 보시고 아, 이 종목이 뭐 목표하는 주가가 얼마구나, 앞으로 어떤 일정이 남았구나 직접 체크하셔서 매매 여부에 참고하시면 되는 겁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종목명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, 저희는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세원이앤씨 같은 경우에는 2006년 설립된 기업으로 이 플랜트 설비를 하는 이 화공사업과 유공압 기기를 생산 판매하는 이 PL 사업 등 여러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. 사실 이 실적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 매출액은 56% 증가를 하였으나 이 당기순이익은 74%나 감소하는 등 이 좋지 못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. 하지만 이는 단순히 이 펀더멘탈적인 수치이고 실질적으로 이 세원이앤씨의 주가를 움직이게 될 주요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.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매매 전략집 3번 미공개 재료 및 일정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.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살짝 힌트를 좀 드리면, 요즘 이 신성장 4.0 전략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올해 들어서 이 윤정부가 밀고 있는 핵심 경제 정책인데 반도체나 2차전지 등 이 30개 이상의 산업군을 대상으로 올해만 이 100조 원 이상의 투자가 계획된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오는 4월에 이 신성장 4.0의 일환으로 이 신규 정책이 하나 발표되는데, 이 정책이 바로 앞으로의 이 주가를 결정지을 핵심 포인트입니다. 이 정책의 내용과 발표 일정이 매매 전략집 3번에 들어있으니 우리 주주분들과 신규 진입 하시려는 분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매매 전략집 보내줄 테니 뭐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 채널 이 성장해서 더욱 많은 분들이 이 정보 받아가고 다같이 수익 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보내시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꼭 받으셔서 4월 초대형 재료 미리 체크하시고 발표 일정에 맞춰서 수익 잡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